사도행전 백세 번째 묵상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십 장 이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 삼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 말씀까지 나누어서 봉독합니다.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하고 왔노라. 묻노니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마침내 베드로와 고넬료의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고넬료의 집에 초대를 받은 베드로는 그를 만나자마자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가까이 교제하는 것은 유대 사회에서 율법을 위반한 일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시와 명령에 순종하여 여기까지 왔는데 무슨 일로 저를 여기까지 불렀는지 말해 주십시오 하며 이곳까지 그를 초청한 자초지종을 묻습니다. 그의 질문에 고넬료 역시 자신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환상과 계시에 순종하여 베드로를 이곳으로 초대했고 그가 여기까지 온 데 대해 감사를 표시함과 동시에 그를 통해 듣게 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들이 여기 모두 모였다고 대답하죠. 각자에게 임했던 서로 다른 은혜가 이처럼 조화를 이루어 아름다운 화음을 이루는 모습처럼 보입니다. 거기서 베드로는 내가 참으로 하나님께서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사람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습니다 하고 고백하죠. 그렇습니다. 베드로는 고넬료를 만나기 직전까지도 보자기에 쌓인 그릇과 그 안에 담긴 부정한 짐승의 환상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전혀 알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다만 로마 군대의 장교인 고넬료가 그를 초청한다는 소식을 들은 후에 그 환상과 계시의 의미를 조금씩이나마 어렴풋하게나마 이해할 수 있었던 것 같고, 더욱 확실히 깨닫고 이해하게 된 계기는 고넬료의 생생한 간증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의 태도를 확인하고 난 뒤였을 것입니다.
어떤 것을 깨닫고 확신했을까요? 그릇에 담긴 부정한 짐승은 이방인을 상징하고 그것을 잡아먹으라는 하나님의 명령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한다면 누구든지 다 받으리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었던 것이죠. 그 사실을 이제야 깨닫고 베드로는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유대 사회와 종교는 이방인과 접촉할 뿐만 아니라 깊이 교제하는 일을 불법으로 간주했기 때문이죠. 베드로의 환상에 등장하는 부정한 짐승과 다를 바 없는 존재가 바로 이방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도 지옥의 땔감에 불과한 이방인한테는 절대 허락될 수 없다고 믿었던 것이 당시 보편적인 유대교 종교인들의 신념이었습니다. 종교적 신념과 사회적인 관습이 똘똘 뭉친 보통 유대인들의 가치관이자 사고방식이었던 셈이죠. 그것을 깨트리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오죽하면 처음에는 베드로조차 부정한 짐승을 잡아먹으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세 번씩이나 거절했을까요? 그런데도 결국은 순종한 베드로를 보십시오. 오래 묵은 종교적 신념과 이미 익숙해질 대로 익숙해져 버린 사회적 통념을 과감히 깨뜨리고 매우 낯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한 일은 진실로 칭찬받을 만합니다. 물론 우리의 믿음은 합리성과 보편성 그리고 상식을 중요시합니다. 그것을 무시하고 외면하는 것은 신앙이라기보다는 광신이나 미신에 가깝습니다. 그러나 오랜 관습과 통념이 늘 진리와 일치하지 않고 보편적인 상식과 합리적인 판단이 항상 하나님의 뜻과 통하는 것도 아니죠. 오히려 케케묵은 가치관과 관습의 장벽을 뚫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순종할 때가 필요합니다. 베드로는 지금 유대교의 잘못된 종교관과 낡은 관습의 문을 박차고 용감히 전진하는 중이죠. 저와 여러분의 순종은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어느 수준입니까? 어디까지 와 있습니까? 그냥 안주하고 있진 않습니까? 혹은 퇴보하는 중은 아닙니까?